안녕하세요. 헬스시크릿입니다. 오늘은 비타민C가 풍부한 대표적인 건강과일인 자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몽은 상큼하고 독특한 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여러모로 이로운 효과를 제공하는 자몽. 먼저 어떤 효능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몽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자몽에는 비타민C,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건강에 이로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부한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며 피부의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몽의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 방지 및 만성질환, 항암, 항염 등의 강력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둘째, 자몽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자몽에 함유되어 있는 칼륨과 항산화 물질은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건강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각종 만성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자몽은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몽의 글루타치온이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 중금속의 해독을 촉진하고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넷째, 자몽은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자몽은 낮은 칼로리와 높은 수분 함량으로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자몽의 섬유질이 소화활동을 돕고 규칙적인 배변 활동을 도와 변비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몽은 이 밖에도 피부 건강, 체중 관리, 혈당 조절, 면역력 강화 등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과일인데요. 자몽은 각종 질병 예방에 도움을 주는 건강한 식품이지만 이것과 함께 섭취하게 된다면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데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몽과 혈압약입니다. 모든 혈압약이 자몽과 상호작용을 하여 해로운 영향을 끼치는 것은 아니고 특정 약물과 반응하였을 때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자몽과 특정 혈압약을 함께 먹게 되면 자몽 속에 들어있는 푸라노쿠마린이라는 성분이 약물 분해 효소를 억제해 분해되지 못한 약이 몸에 과도하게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약물 농도를 과도하게 높이게 되어 혈압이 급격히 낮아질 수 있습니다.
급격히 낮아진 혈압으로 저혈압이 오고 심하면 저혈압 쇼크로 심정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자몽 주스는 과일이 농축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몽과 상호작용을 하는 대표적인 약물로는 암로디핀, 니페디핀, 펠로디핀, 니솔디핀 등이 있으며 이 약물들은 칼슘 길항제로서 우리 체내의 세포에서 칼슘 유입을 차단하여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기전을 가진 약물입니다. 미국의 한 연구팀은 이러한 칼슘 길항제를 복용하는 사람이 자몽 주스를 마실 경우 약물의 혈중 농도가 정상 용량의 2배에서 4배를 복용하는 것과 같은 결과를 나타낸다고 보고하기도 하였습니다. 보통의 약물과 음식의 경우 일정 시간의 간격을 두고 섭취하게 되면 상호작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몽 주스의 경우 마신 지 24시간이 지난 후 칼슘 길항제를 먹어도 약물의 혈중 농도가 정상치보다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혈압약을 먹고 있다면 자몽을 먹어도 되는지 주치의에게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혈압약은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약을 먹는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마다 고혈압의 진행 상태와 약물 용량이 다르기 때문에 혈압약을 복용하는 경우 자몽을 먹어도 되는지 주치의에게 꼭 확인하고 섭취하도록 하세요. 둘째, 자몽과 콜레스테롤 약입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아진 경우를 고지혈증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고지혈증약의 대표적인 성분이 스타틴 계열의 약물입니다. 심바스타틴, 아토르바스타틴 등의 고지혈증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 자몽으로 인해 혈중 약물 농도가 높아져 간 기능 이상이나 횡문근 융해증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횡문근 융해증은 근육이 손상되어 골격근 세포가 죽고 신장을 손상시켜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질환입니다. 물론 하루 한 컵의 자몽 주스로는 영향이 미미하기 때문에 우려할 필요는 없으며 자몽 주스를 하루 1, 2리터 이상 섭취하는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자몽과 심혈관약입니다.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투여하는 약 중에서 혈액의 찌꺼기를 예방하기 위해 클로피도그렐, 아픽사반 등의 항응고제가 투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클로피도그렐과 함께 자몽을 섭취할 경우 약물의 농도가 증가하는 것으로 보고되기도 하였습니다.
약물의 농도가 증가할 경우 멍이 잘 생기는 가벼운 증상부터 위장관 출혈, 뇌출혈 등의 심각한 부작용으로 인해 사망할 수 있으니 항응고제와 같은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 자몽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내가 정확히 어떤 약을 복용하는지도 모르고 나의 현재 질병 상태도 다르기 때문에 주치의와 상의하여 결정하여야 합니다. 이 밖에도 정신과약, 위장약, 항생제, 면역 억제제 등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는 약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복용하고 있는 경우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여 자몽 섭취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자몽은 약물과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많아 주의가 필요하지만 건강에 이로운 음식이기 때문에 특정 약물을 먹고 있지 않다면 건강을 위해 먹는 것이 좋겠죠. 그렇다면 자몽과 궁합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몽과 시금치입니다. 자몽의 비타민C는 철분의 흡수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금치에 포함된 철분의 흡수를 극대화시키기 위하여 자몽을 함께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몽은 주로 수분과 비타민, 미네랄을 제공하고 시금치는 섬유질, 비타민 K, 엽산 등을 포함하고 있어 이 두 가지를 조합하여 먹으면 영양소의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시금치 대신 철분이 풍부한 렌틸콩을 함께 섭취하는 것도 영양소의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빈혈, 피로, 면역력 저하 등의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특히 중장년층 이상의 성인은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입니다. 둘째, 자몽과 치즈입니다. 치즈에는 칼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몽의 비타민C가 치즈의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면 칼슘 흡수에 도움이 됩니다. 치즈 대신 칼슘이 많은 요거트와 먹어도 좋습니다. 칼슘은 우리 몸의 뼈와 치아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뼈의 밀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년층 이상의 성인들은 골다공증 예방에 중요한 영양소이므로 칼슘을 충분히 섭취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자몽과 치즈, 시금치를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서 먹으면 칼슘, 비타민, 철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겠네요. 셋째, 자몽과 닭고기입니다. 자몽은 주로 비타민C와 수분이 풍부한 과일로 단백질이 극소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 닭고기가 있으며 이외에 생선이나 다른 육류를 섭취하여도 좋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필수 3대 영양소 중 하나로 충분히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입니다. 이렇듯 자몽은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이기 때문에 건강한 식단에 꼭 포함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먹지 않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으니 나의 건강 상태에 맞춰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상큼한 자몽과 함께 건강한 생활을 즐겨보도록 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